이천이 년 잘 알려지지 않은 연쇄살인 사건. 이천이 년 사월 경기도 용인과 수원 일대에서 끔찍한 연쇄 강도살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범인 김경훈과 허재필은 골프장에서 만나 가까워진 사이였고 카드빚에 시달리던 허재필의 사정을 듣고 두 사람은 함께 한탕을 계획합니다. 처음에는 미용사 이씨를 차에 태워 납치한 뒤 살해했고 이후 범행을 본격화하기 위해 택시를 위장한 승용차로 여성들을 유인하기 시작했습니다. 사월 이십칠일 밤 수원에서 피아노 강사 박씨를 태워 폭행 후 살해, 사월 이십팔일에는 용인에서 이씨를 유인해 살해, 사월 이십구일 새벽 이십 대 여성 세 명을 차에 태워 강도, 성폭행한 뒤 모두 살해했습니다. 살해된 여성들의 시신은 차량 뒷좌석에 실은 채 이동했으며 이들이 빼앗은 금액은 총 이백사십여만 원에 불과했습니다. 사월 삼십일 밤 차량 번호판을 훔치려다 씨씨티비에 포착되어 허재필은 당일 검거했지만 김경훈은 도주하여 다음날 포항 은신처에서 포위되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허재필은 사형을 선고받았지만 현재까지 사형은 집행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당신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